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진원생명과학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진원생명과학 좀 이게 변동성이 크게 한번 움직였다가 출렁했다가 또 조정 나왔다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는 더보기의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내용 설명을 다 설명 안 드리고 핵심 내용만 설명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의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5월 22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중화권 코로나 재확산 우려에 관련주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글로벌 감염병 재확산 공포가 투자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동남아시아 인도 등지에서 주로 발생하는 니파 바이러스가 1급 감염병으로 신규 지정된 데 이어서 중화권에서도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즉 코로나19 재확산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다. 팬데믹 당시 방역 모범국으로 주목받았던 대만에서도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다. 지난 20일, 그러니까 5월 20날이 되겠죠. 광주광역시 광산구의 전통시장 가금 판매소 두 곳에서, 가금 판매소가 뭡니까? 쉽게 말하면 닭이라든지 뭐 오리라든지 이런 거 파는 곳이 되겠죠. 예, 가금 판매소 두 곳에선 H5N1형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즉 조류 독감, 즉 AI가 확인된 것도 매수세에 불을 지폈다. 더바이오메드는 조류, 포유류, 인체 시료 모두에서도 적용 가능한 고감도 PCR 기반의 AI 진단키트 개발을 진행 중이다. 이 같은 소식에 동사와 함께 코로나19 백신 개발업체인 셀리드와 진단키트 업체인 더바이오메드 등 관련된 테마주들이 일제히 강세를 보였다. 두 번째 이슈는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6월 5일날 나왔던 이슈네요. 동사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고 소식에 하락했다는 제목이네요. 동사가 장마감 후 공시 번복, 즉 유상증자 결정을 25년 4월 30일 했는데 그에 대한 철회를 25년 5월 29일 함으로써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 예고됐다. 그래서 유상증자 결정을 올해 4월 30날에 이제 결정한다고 공시를 냈는데 그에 대해서 한 달도 있습니다. 4월 30날 이어서 5월 29일 날 유상증자 철회한다. 그러면서 이제 어찌 보면은 이제 너무 오락가락한다 해가지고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됐다. 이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고적으로 제가 방송하는 채널 같은 경우는 종목 추천 채널이 아닙니다. 종목을 진단하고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공유하는 방송입니다. 그래서 제가 무조건 좋은 내용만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좋은 내용은 좋다, 안 좋은 내용은 안 좋다라는 말씀을 다 드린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이제 코로나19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이제 니파 바이러스 그런 게 이제 이슈가 되면서 한번 강하게 상승했죠. 요 구간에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강하게 상승한 다음에 이제 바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고 이제 불성실 공시지정 나온다니까 조정 나오긴 했죠. 그 상태에서 다시 또 조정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보시게 되면 매물대 구간이 대략적으로 자, 2,500원대에서 2,800원입니다. 2,500원에서 2,800원 구간인데 최근에 여기를 지지를 확인했죠. 자, 매물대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매물대 구간인데, 매물대에 이탈했으면은 상당히 두터운 저항으로 작용되는데 지금 이 구간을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매물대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조정 이후에 다시 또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다. 현재 매물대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충분히 또 다시 재상승을 기대해 볼 만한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자, 6.8% 상승하면서 2,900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자, 1차 저항대 3,100원, 그 위에 3,400원, 3,700원, 4,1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4,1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2,700원, 그 밑에 2,400원과 2,200원, 2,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100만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전반적으로 외국인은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7만 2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은 팔고 있습니다. 금투는 트레이딩하고 있고 연기금은 팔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개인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한 달 동안 113만 4천 주를 샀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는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개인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자, 대차거래 상황 보시더라도 한 달 전에 173만 주, 최근에 261만 주까지 대략적으로 90만 주, 자, 88만 주 정도, 한 달 사이에 88만 주 정도 대차거래가 증가됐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대차거래는 왜 합니까? 공매도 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최근에 10% 이상 공매도 났다는 하루도 없습니다. 한 달 사이에 88만 주 대차거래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공매도를 현재 안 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까? 둘 중에 하나입니다. 대차거래를 빌려놓은 걸 다시 갚아주는, 대차거래 상환하는, 대차거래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대차거래를 한 걸 가지고 공매도 치는 거죠. 아직까지는 공매도가 거의 안 들어온 상태인데 공매도를 들어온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대차거래가 감소하는 것과 공매도 증가하는 것을 동시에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대차거래는 상당히 많이 모아놓은 상태에서 공매도는 지금 안 치고 있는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은 제로입니다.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시가총액은 2,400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동사 최대주주 지분율은 현재 10%가 안 됩니다. 8.96%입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주 지분율 30% 이상이 돼야만이 책임 경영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10% 안 되는 8.9% 최대 주주 지분율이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많이 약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반성장 투자조합에서도 현재 5.7% 지분율을 가지고 있네요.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23년도에 400억 원대에서 24년 350억 원대까지 다소 감소됐고요. 현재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계속 적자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분기 실적 역시 계속 적자 지속 중인 상태이죠. 동사의 부채비율은 70%대, 유보율은 거의 없습니다. 10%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은 유보금이 회사에 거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그렇게 썩 좋다라고 볼 수는 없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동사 EPS는 당기순이익 적자였던 마이너스 BPS는 1,106원이 되겠습니다. 자, 적정 주가 수준은 PBR 1배에서 2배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1,100원에서 2,200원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이기 때문에 현재 2,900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싸다고 볼 수는 없는 위치입니다. 하지만 동사는 어떻습니까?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는 점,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관련된 코로나 바이러스라든지 아니면은 조류독감 H5N1 아니면은 니파 바이러스 이런 전염병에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사람뿐만 아니라 이제 가축이라든지 뭐 새라든지 이런 쪽에 전염병이 돌 때 한 번씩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전염병, 사람뿐만 아니라 이 동물에 대한 전염병 관련된 모멘텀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진원생명과학 오늘 종가 2,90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정규시장입니다. 수급조는 개인인들하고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평균 매수단가 3,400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3,400원대입니다. 지금 구간 2,900원대란 거죠. 예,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023년 대비 24년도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계속 적자 지속 중인 상태가 되겠습니다. 모멘텀은 중화권에서 코로나 확산이 재확산이 우려되고 있다. 그래서 뭐 대만을 포함한 중화권에서 현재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재확산된 상태에서 더불어서 동남아의 니파 바이러스가 1급 감염병에서 신규 지정되면서 전반적으로 모멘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조류 독감, 조류 인플루엔자라고 하죠. H5N1 이 조류 독감, 철새 같은 새 같은 쪽에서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더니 가금 시장이라든가 뭐 이제 닭을 팔고 그랬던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관련된 모멘텀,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에 대한 감염병 돌 때도 한 번씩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 관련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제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52.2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81.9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큰 손은 이 종목에 대해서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차트 추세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열려있다. 그렇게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목표가는 3,400원과 4,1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2,400원과 2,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뭐 동물 사료라든지 아니면 동물 관련된 사람 관련된 모멘텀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매출액 어디서 나오냐? 자, 제약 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59%, 거의 60%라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패브릭과 관련된 증복이 되는데, 이제 예를 들면 뭐 동물 같은 거에 보면은 이제 뭐 그런 백신 관련되는지 그쪽에 활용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때이기 때문에 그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12전환이 2022년도네요. 자, 3자 배정 유상증자 빼고 마지막 12전은 2022년도니까 매물은 다 사라졌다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자, 부채비율은 70%밖에 안 되지만 유보율은 거의 없습니다. 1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라 말씀드리겠지만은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회사 같은 경우는 플라스미드, DNA 백신 제조하는 자회사, 그리고 의료용 심지를 제조하는 자회사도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진원생명과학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